축복합니다. 예. 자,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내 것과 주님의 것. 자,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 사람의 시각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 사람의 시각으로 보는 게 당연히 이해가 안 되죠. 하나님 우리에게 편지를 썼는데 편지 쓴 사람의 입장이 아니고 편지 쓴 분의 입장이 아니고 편지 받는 사람 입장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내 입장으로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 관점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자, 내 것과 주님의 것이다. 내 것은 우리를 말하는 거죠. 주님의 것은 하나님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 하나님의 것을 주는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원래 내 건데 내 거라 생각하니까 이 말씀이 어려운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보고 내 것과 주님의 것이 무엇인가 깨닫게 되길 소망합니다. 자, 이 말씀을 몇 가지 나눕시다. 20장 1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했습니다. 자, 천국은 어떻느냐? 지금 천국 비유죠? 되는 거 한번 해보고. 보입니까? 네, 천국은 어떻느냐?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낸다. 들여보낸다. 포도원에 들어가서 뭘 하느냐? 포도 열매를 맺게 하는데 일꾼으로 쓰는 거죠. 그 일꾼을 왜 씁니까? 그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주인이 원하는 대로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자, 이건 단편적인 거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열매 맺게 하는데 쓰고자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 열매를 맺는데 포도원을 꾸려나가는데 쓰임을 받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친구들을 바르게 이끌기도 하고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고 세상에 빛을 드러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뭘 하느냐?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죠. 열매를 맺고, 열매는 크게 두 가지로 했습니다. 무슨 열매? 생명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를 맺는 그런 일을 하라고 주님이 부르셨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옆에서 한번 봅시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라는 거죠. 예, 여기 비유에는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부르셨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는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주님 우리를 부르고 찾고 계신다라는 거죠. 불렀습니다. 뭐 하라고? 천국에 들어오라고. 천국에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하고 들어와서 포도원 일까지 하면 더 좋죠. 예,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주님은 우리를 뭐하고 계신다? 부르고 계신다. 2절에 그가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했습니다. 자, 부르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약속하시냐? 너에게 데나리온 하나를 주겠다. 이 데나리온은 한 15만 원, 20만 원 정도 하루 일당이에요. 너에게 하루 일당을 주겠다. 그 일꾼에게 약속한 겁니다. 데나리온이 얼마인지 별로 안 중요합니다. 주겠다고 약속한 거죠. 얼마나 주겠다고? 얼마를 주겠다고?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 데나리온을 안 주면 어떻게 됩니까? 약속을 안 지킨 거죠. 예. 이 주인은 약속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한 데나리온씩 주느냐 안 주느냐, 우리 그걸 보면 되겠죠. 3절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 나중에 나가보니까 또 사람들이 놀고 있는 거예요. 또 오라고 불렀습니다. 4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예수께서 계속 어떻게 하신다? 계속 부르고 계신다. 계속 부르고 계신다. 지금도 부르고 있다는 거죠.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5절에 제6시와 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불러서 뭐 한다고요? 불러서 한 데나리온 주겠다 하고 사람들 불러갔다는 거예요. 데리고 왔다는 거죠. 6절에 제11시에도 나가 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11시면 이제 끝날 때가 다 된 거예요. 시간이 다 됐다는 거예요. 어? 진성이 뭐가 다 됐다고? 12시가 다 됐다고? <laughs> 그래요, 맞다. 그래. 12시가 다 됐다. 11시니까 12시가 다 되긴 다 됐네. 끝날 때가 다 됐죠. 해가 저물어 간단 말이에요. 해가 저물어 갈 때 다 됐는데도 아직도 사람들이 놀고 있는 사람이 있다. 야, 너희는 왜 놀고 있냐? 빨리 포도원에 들어와라. 이건 무슨 말이냐입니까? 무슨 말입니까? 인생의 황혼기에 이제 죽을 때가 다 됐는데도 아직 예수 안 믿고 천국 못 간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뭐 하신다? 부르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 기회를 줬습니다. 똑같이 뭘 준다? 한 데나리온 주겠다 약속한 겁니다. 7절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들어가게만 하면 한 데나리온 주겠다는. 8절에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했습니다. 예, 9절에 이제 하루가 끝났으니까 이제 너희들 일 많이 했고 고생했다 하면서 이제 뭐랍니까? 삯을 주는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일당을 주는 거죠. 일당을 주는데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11시에 온 자는 뭐요? 따지면 1시간밖에 일 안 한 거예요. 1시간밖에. 1시간밖에 일했는데 안 했는데도 하루 일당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원래 약속이 뭡니까? 한 데나리온 준다 했으니까 한 데나리온 주는 게 맞죠. 그래, 11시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줬습니다. 근데 10절에 먼저 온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야, 저 봐라. 어? 저 한 시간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니까 우리는 아침부터 왔으니까 우리는 많이 주지 않겠냐 생각을 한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경상도 말로 지 생각이죠. 지 생각. 자기 생각이죠. 자기 생각이 그런 거죠. 원래 약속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 아침에 부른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겠다. 책임품. 점심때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겠다. 저녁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겠다 약속했으니까 한 데나리온 주는 게 맞죠. 근데 저녁에 온 사람 한 데나리온 받으니까 자기들 생각하기에 뭐라고 생각했냐? 아, 난 아침에 왔으니까 많이 받겠다. 이건 누구 생각이요? 자기 생각이죠. 문제는 이제 첫 번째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첫 번째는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다. 부르시는 게 감사한데 문제는 뭐예요? 두 번째는 인간적인 생각이 문제예요. 인간적인 생각. 부름을 받은 사람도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도 원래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은 원래 인간적인 생각하는 게 뭐 그거 당연하죠. 인간들이니까. 그런데 부름을 받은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도 왜 인간적인 생각을 하느냐. 그 계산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했는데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충성했는데 내가 이만큼 충성했으면 나를 권사로 집사로 나를 부장으로 세워야 되는 거 아니냐? 나에게 무슨 명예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별로 충성 안 해도 장학금 주는데 왜 나는 뭐 안 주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 생각이라고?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우리 인간적인 생각들이 교회를 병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들이 교회를 병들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인간적인 생각을 버려야 되죠. 암이요, 없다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있는 정상적인 세포가 분열이 잘못되어서 이게 암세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암세포를 어떻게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이걸 떼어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가진 자들이 되어야 되는데 인간적인 생각들을 자꾸 가지기 시작하고 인간적인 마음들을 품었으면 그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생각을 도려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해요. 목사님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이래요. 제가 야, 그러면 집사님, 권사님, 그럼 무슨 말을 할까요? 아이고, 나는 속상하니까 그런 말 듣기 싫어요. 우리 집안 얘기하지 말고 자식들 얘기하지 말고 사람들 얘기하지 말고 그럼 다 뭐 어디까지 다 하지 말라는 얘기요. 애들도 좀 뭐라 하지 말고요. 예배 시간에 중학생들 아와가 예배 시간에 고개 푹 숙이고 있어도 내버려 두고요. 고개 안 들래?
그런 얘기 하지 뭐, 그럼 무슨 얘기를 하라고? 뭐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듣고 싶어 하니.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얘기를 들으러 여기 온 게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 듣고 싶은 얘기 들으려면 유튜브 요즘 유튜브라 우리도 하면 안 돼. 너튜브 찾아보면 되잖아요. 듣고 싶은 노래, 듣고 싶은 말, 예? 그 치면 얼마든지 나와요. 제가 조엘 오스틴 목사 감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제가 그렇게 성도들한테 그랬어요. 여러분 그거 쫓아가면 안 된다. 그걸 지금 어떻게 됐어요? 그 완전히 그냥 없어졌죠. 기독교 서점에도 가면요, 그 책 없어요. 왕의 재정 쫓아갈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그거 따라가면 안 된다. 여러분 감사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인격이시고 하나님 그대로 계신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 다른 수단과 방법들을 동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몇 번 감사하면 된다. 헌금을 얼마 하면 된다. 긍정적인 마음을 이만큼 가지면 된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물론 긍정적인 말하는 거, 감사하는 거, 사랑한다 하는 거, 그게 좋은 영향을 미치죠. 그런데 그 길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속는 겁니다. 왕의 재정에 속아. 그리고 이단의 시비가 걸리고 지금 문제가 돼요. 바르게 보게 되길 소망합니다. 뭐가 문제다? 두 번째 뭐가 문제다? 인간적인 생각이 문제다. 예, 다 잘 듣고 있네. 저 요즘 뭐라고? 그래, 인간적인 생각이 문제다. 어? 차에 뭐가 문제다? 그러니까 좀 인간적인 생각을 좀 내려놔라. 저희 참 뭐가 문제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죠. 11절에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원망할 게 뭐 있습니까? 원래 한 대로 준다. 그 약속한 대로. 그러면 주인이 언약을 어긴 거예요. 주인이 약속을 어긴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냥 원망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착각하고 원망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여전히 언약을 베풀어 주시고 그 언약을 지키기 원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걸 인간들이 자꾸 착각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잘 될 줄 알았다. 예수 믿으면 다 형통할 줄 알았다. 예수 믿으면 모든 문제가 사라질 줄 알았다. 착각도 심각한 착각이에요. 누가 그렇게 설교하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 설교하는데 가보니까 어떤 목사님, 여러분 예수만 믿으면 모든 게 형통합니다. 무슨 형통하다. 그런 성경이 없는데 어디서 그런 성경을 가져와요?
제가 여러분 말씀드린 예수 믿으면요, 환난과 핍박이 닥쳐요. 마귀가요, 일곱 군데가 돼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근데 누가 지키시냐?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지키죠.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싸워야 되는데, 믿음으로 싸우는 걸 안 가르쳐주고 복 받는다, 형통한다, 문제없다. 그리고 조금 힘들면 어떡해요? 에이구, 교회 나갔더니 뭐 집안이 안 되고 병이 더 악해지고 악화되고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미신을 믿는 게 아닙니다. 불교를 믿으러 여기 온 게 아니에요. 종교성을 가지러 교회에 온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살아있는 신앙으로 다시 새롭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12절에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이게 인간적인 생각이라고. 주인이 뭘 잘못했어요? 줄 걸 준다, 약속한 대로 약속을 지킨 것밖에 없는데. 13절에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왜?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 준다 했으니까 내가 뭘 잘못했냐. 한 데나리온 준다 했는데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 준 것이 잘못이냐? 그러면 도로 돌리도 이렇게 해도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럼 약속은 누가 지킨 거야? 주인이 지킨 거죠. 지켰는데 왜 원망하냐 이 말이야. 14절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했습니다. 15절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했습니다. 세 번째 나눈 말씀이 뭐냐면 내 것이 아니고 내 것, 나의 것. 따라합시다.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 네. 우리가 이 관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나의 것이라 생각하니까 좀 힘들면요, 원망합니다. 나의 것이라고. 자기 거라 생각하면 자기 거라고요. 돈도 자기 거고 명예도 자기 거고 심지어는 뭐라 하는지 압니까? 내 자식이라 생각합니다. 내 자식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말은 자식 낳고 나서 하나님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하는데 지 키우고 싶은 대로 키우는데 무슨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 주셨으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키워야 되죠. 하나님 말씀대로 키우고 바른 것을 가르치고 때로는 바른 것을 가르치려 하는데 속상하고 마음이 아픈 일이 생겨도 이게 아니다, 잘못됐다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왜 못합니까? 내 거니까. 내 거니까 바른 소리를 못해요. 내 거니까 마음이 아파서 못해요. 내 감정이요, 내 사랑이요, 내 기분이고 못하는 거죠. 누구 거냐는 거예요, 누구 거냐고. 아니, 지금 제가 말씀이 없는 말을 합니까? 여기 보세요. 이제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거라고요. 여러분, 우리 삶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라 생각하면 원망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원망불평 정말 많이 합니다. 뭐가 바른 줄 알고 뭐가 진리인 줄 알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줄 뻔히 아는데 차라리 아이들이면 모르겠어요. 교회에서 그래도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30년, 40년 하고 그래도 많은 사람들을 가르쳤다는 사람들이 진리가 뭔지 몰라. 뭘 가르쳐야 되는지 몰라. 왜 그럴 것 같아요? 내 거라 생각하니. 여러분 똑바로 들으세요. 내 감정이 내 게 아닙니다. 내 감정이 이러니까 나는 이런 말을 못하겠어. 내가 이 아이를 사랑하니까 나는 이거 잘못됐다고 말하기 힘들어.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도대체? 도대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다른 자식들은 세워놓고, 야, 내가 선생님이니까 이렇게 내가 말씀이 이렇다, 내가 가르치니까 똑바로 들어 말할 거 아니에요? 네? 자기 자식을 똑바로 안 가르치는데 어떻게 다른 자식을 가르치는? 지금 이 여러분들이 똑바로 자식들 가르치지 않으면 여러분 성경학교 되고 새로운 아이들 오고 하면 교사들이 어떻게 가르칠 거냐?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할 말은 못해요. 왜? 자기 입장이 있고 자기 감정이 있고, 응? 말하려고 하니까 아이고 내 자식 저거 어떻게 내가 뭐라 하겠노? 그게 왜 네 거냐고. 예, 저는 누구한테 반말한 게 아닙니다. 아무도 대상이 없으니까 저 혼자 하는 말이에요. 자기 거냐고 그게. 응? 아, 그럼 대상이 없으면 제가 사모님 네 거가, 어? 우리 둘이나 얘기하자. 사모님, 어? 자식들이 당신 거요. 누구 겁니까? 하나님 거죠. 그럼 하나님 기뻐하신 대로 똑바로 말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똑바로 가르치고 똑바로 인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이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 거다. 내가 받아야 된다. 착각하고. 내 건 줄 착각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 교회의 문제고 우리의 문제다는 거예요. 16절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했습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이라 생각합니까? 내 것이라 생각합니까? 내 삶이 내 것이라 생각합니까? 주님의 것이라 생각합니까? 예, 다들 정말 지혜롭네. 지금 대답을 해놓으면 주님의 것인데 왜 그렇게 사노? 이렇게 할까 싶어가지고 다 대답을 못하고, 그럼 자기 거로 사세요. 예? 자기 겁니까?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것이 바른 길일까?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약속을 이루시고 그 구원을 이루시고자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들에 매여서, 자기 생각에 매여서 자기 게 자기 거고, 자기 인생이 자기 거고, 자기 몸이 자기 거고, 그러니까 내 몸이 이래서 못하고요, 내가 바빠서 못하고요, 돈이 없어서 못하고요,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요. 못하는 게 정말 많아요. 왜 그러냐? 여기 앉아있는 사람도 다 자기 거라 생각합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왜 그러냐? 원래 세상 사람이니까 인생이 자기 거라 생각해서 교회 안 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여기 말씀 듣고 아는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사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으로 오늘 부르고 계시고 그 약속을, 그 언약을 지키고 계시고 우리를 먼저 된 자로서 더욱 먼저 되고 나중 된 자도 또한 먼저 되게 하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